아니 제가 이거 그냥 관심 선수에 등록해놓은 거 애들 지금 대한민국 선수들 예전에 제가 팔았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팔리나 그런 것 좀 볼 겸 한번 슬 한번 들어와 봤는데 손흥민 7진이 걸려있어. 1130억에 이거랑 굴리트 6진이랑 비교를 해보면, 오 잠시만, 스탯 지리는데? 7진이 역시 지리긴 한다. 아 스탯 지리긴 하는데? 아 개인기가 사성이네. 근데 아 이거 페마까지 있고 얘도 높고 똑같고. 아 근데 굴리트 진짜 개사기로 나오긴 했구나 이렇게 보면은. LW는 뭐 없겠지? 네드베드? 아 노곤 드리블 네드베드 개바야. 노보의 노곤. 아씨 노곤 좀 그만 줘. 노곤 쓰레기 만들어 놓고 노곤 왜 자꾸 놓는 거야. 야 근데 저 정도 가격이면 진짜 개가성비 아닌가? 121 7진이? 아 근데 끌리긴 한다. 피지컬 생각하셔야죠. 조콜 있잖아요. 조콜은 오른쪽이잖아. 얘는 이제 쓰면 왼쪽에 써야지. 조콜은 못 빼요 여러분. 너무 높아 스탯이. 이게 팔리면 돈이 좀 충분하게 있으니까 살만한데 이게 TP가 있으면은 이렇다니까? TP가 있으면 여러분 자꾸 뭔가를 하고 싶어져. 여러분 뭔지 아세요 이거? 이거 TP 조금 모으셨으면 알 거야. 저처럼 1000억대가 아니어도 뭐 100억대도 그렇고 뭔가 팀에서 굳이 막 할 건 없는 것 같은데도 뭔가 자꾸 막 하고 싶고 막 이래. 구매욕구 존나 생겨. 이거 큰일 났네. 아 할만한 게 없다. 할만한 게 골키퍼는 뭐 없나 살만한 거? 아 저 돈나루마 존나 팔고 싶다 진짜. 아 저거 팔리면 진짜 다른 거 그냥 넘어갔는데 진짜로. 아 이런 거 하나 딱 사면은 어? 454542 45454242. 와 개좋은데. 이거 만약에 있었으면 나 샀을 수도 있겠다 방금. 에잇 이러면서. 아 레전드 매물 팝니다 여러분. 레전드 매물, 레전드 매물 돈나루마 팔진 판매합니다. 레전드 매물이에요 여러분. 이거 잘 나오지 않아. 잘 나오지 않는 게 아니고 그 서버에 없을걸요? 이원상 에디션. 네 이원상 에디션 여러분 이거 싸게 팔아드려요. 저거 이거 5천억에 사시면은 제가 이거 2,500억 드릴게요. 수수료 50% 이거 수수료 payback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수수료 payback이 아니고 그냥 50%를 payback 해드려요. 그냥 5,400억이니까 2,700억 payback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본계에서 할 게 없어. 스찬 뭐 새로 나왔나? 아니 스찬도 똑같잖아. 어 잠시만, 맞다 이거 있었지? 잠시만 이거 잠시만. 아 이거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이거 사람 또 이거 우선 저 손흥민 원큐로 5진 한번 만들어보자. 5진 되면 한번 6진까지 도전해볼까? 될 수도 있잖아 이거 8포인트로. 이거 5진 되면은 조금만 더 질러가지고 6진 도전? 어 잠시만. 잠시만 여러분, 손흥민 됐는데? 손흥민 또 뽑았네. 아 그때 뽑고 나서 진화 멈췄던 거 그거예요. 오늘의 운세를 이걸로 보자. 여러분 어때? 이거 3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니다 이거 하나만. 이번에 6진 되면 6진 가지 마시길 시계 데이십니다. 아니 근데 6진으로 할 수가 없. 6진도 어차피 안 팔리지 않나? 여기서 근데 그냥 손흥민 8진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우리 영웅. 잠시만, 만원에 27억? 아 117이구나. 아 잘 뗀 거예요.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죠 여러분 이거? 깜짝이야. 원래 이렇게 나오는 줄 알았잖아. 잠시만 이거 개이득인데? 아 이거 멈출 수 없게 만드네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나 이거 멈추지 못하겠는데? 여러분 도박에 빠지면 이렇게 됩니다. 안돼. 여기서 또 아, 자 약발 3 가속. 오 야 뭐야 키 왜 이렇게 크셔? 자 싸게 보십니다 여러분. 9억 9천. 자 좋았다.
자, 잠시만, 이거 121이잖아. 121이면 진짜 이거 놔둘만 하지 않나? 자, 우선 6진 도전해보겠습니다. 8포인트니까 한 번 도전에 8,000원이거든요. 이거 지금 8,000원. 저 같은 경우는 복구를 안 한다는 마인드로 원태 바로 붙여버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바로 갑니다. 6진. 자, 이제 16포인트를 가지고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복구하고 다시 올리고 나서, 여러분 이거 이 개 같은 거 이거, 아니 치킨 한 마리 어디 갔어? 여러분 치킨 한 마리 날아갔어 지금 방금. 아니 이거 오진 팔릴걸. 아, 오진 팔걸. 야, 오진 팔리겠는데 저거? <laughs> 여러분 이것이 바로 중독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되지 마시길. 가보자. 오늘도 흑우가 돼가는 원상스 아닙니다. 여러분이 영상 많이 봐주실 거라고 믿고요. 40 아니야 32 3진. 야야 여러분 잠시만요. 야, 이건 아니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진짜 <laughs> 미친놈들 아닌가요? 주먹이 막 우는데 여러분 이거 주작이 확실한데요 이거? 설마. 나이스 나이스. 잠시만요. 24포인트만 있으면 오진을 갈 수 있다고? 와, 이런 미친. 와, 바로 다시 미쳤다. 와, 오진 미쳤다. 자, 갑니다. 아니 사진이? 아니 오진이 된다고? 도르마무 진화를 하러 왔다. 가자! 가자! 여러분 이거 버그인가요? 개빡치네요. 어! 잠시만, 잠시만. 아, 아까 한 없었는데 누가 하나 걸었어. 아, 육진 가야 돼 이거? 아, 육진 갔다가 이거, 아, 안 되는데 이거 육진 가면. 여러분 저 이거 팝니다. 저 안 되겠어요 여러분. 저 육진 안 할래요. 저 이거 지금 쫄았어. 받고 팔고 이거 나머지 팩깡 쓰겠습니다. 자, 손흥민 오진 이거라도 받자. 스탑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이. 아니 오늘 일부러 손흥민 유니폼까지 입고 왔구만. 손흥민 사인 유니폼까지 입고 왔구만. 허허, 역시 국대 손흥민이라서 그런지 이제 토트넘 옷 입고 와가지고 안 붙었네. 자, 우선 이거 한에 걸게요. 한에 걸고 나머지는 팩깡으로 갑니다. 친필이에요. 모르겠어요. 친필인 거 아닌가? 이거 넥슨에서 받은 거였어 예전에. 완전 옛날에 3년 전인가? 처음에 간담회 할 때 있었어. 간담회. 그때 저 거의 일반인 시절. 자, 오늘의 마지막 현질이었고요. 이거 딱 두 개 한번 팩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적자 방송이죠? 네, 지금 제가 지금 3일 방송이었는데 얼마 썼죠? 거의 100만원 가까이 쓰지 않았나요? 3일 동안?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S양 6진도 떴었기 때문에 오늘 이거 두 개 까가지고 여기서 어제 S양 6진 떴어요 여러분. 가봅니다. 우선 여기서 제발. 자, 어떤 선수가 나올지. 자, 반짝하면서 야, 일반 정각. 야, 이거는 에바잖아. 마르키뉴스 이거 몇 진? 6진 나와라 이거 솔직히.
야야, 아, 이거 너무 서운하다 진짜로. 근데 나쁘진 않네. 10배면? 아, 10배면 나쁘지 않은데, 아, 이거 오버롤 120이라 진화도 못하고, 이거 124짜리 이건 더 진화 못하는데 이거. 에헤이, 조졌네 이거. 에헤이. 하지만 여기서 이거까지만 할게요 현질 여러분. 이건 솔직히 인정이잖아요 여러분. 이거 애시앙 6진 뽑은 신으로 10배 만족 못하시는군요. 당연하죠. 저는 이제 100배에서 1000배 정도 뽑아야지 만족을 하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 그 TP의 맛을 한번 봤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자, 아, 일반. 자, 잉글랜드 아래. 오? 어? 잉글랜드 아래? 아이씨. 에헤이, 저 굉장히 기대했습니다. 넥슨분들 이거 저 굉장히 기대했는데. 어허 어허, 잠시만요. 어허, 근데 램 이상 나온, 램 나온 줄 알았는데. 자, 여기서 레전드를 써버리는 이원상. 와, 떴다. 베컴 시, 8, 와, 미키타리안. <laughs> 나이스. 교환할 거 없나 어디? 교환 레전드를 한번 찍어봅시다. 자, 그냥 손해봐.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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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라르손? 엥? 아, 118짜리. 아, 비슷한 애 넣어서 비슷한 애가 나왔네요. 뭐야, 나 이거 있구나. 슈즈체니 있구나. 슈즈체니. 자, 슈즈체니 바로 진화. 자, 자, 바로 들어가자. 와, 뭐야? 3골 떴는데? 홀리 몰리. 아진, 얍. 오! 잠시만, 이거 오진 만들고 팔면 개이득? 붙을 건 붙는다는 마인드로 가버리면 바로 붙죠. 아, 삼진 팔리는데 이거? 아, 오진, 야, 이거 무조건 만들고 싶다 이거. 176억인데? 이거 붙이면 되잖아 여러분. 아니, 말했잖아요 여러분. 아니, 붙이면 된다니까? 아, 붙이고 팔면 되는 건데 왜 이렇게 불안하시는지 잘 모르겠네. 아, 달다. 아이, 달아. 우마이! 더 할 게 없네 진짜. 잠시만. 월돈 7진 한번 가볼까? 아, 근데 이거 7진 갔다가 120짜리. 잠깐만, 이거 120짜리 얼마지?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건 아니야. 안 하고요. 자, 도망쳐.